할렐루야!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더 세븐 퀘스천 두 번째 묵상하는 날이죠. 전사님도 우리 친구들과 같이 묵상할 생각하니까 마음이 기쁘고 설레요. 그럼 우리 같이 한번 묵상해볼까요?
한 번만 주세요. 한 번만 주세요.
오늘 말씀 묵상을 나누면서 전사님은 오늘 실천하기 얍, 얍을 이렇게 적어보았어요. 첫 번째, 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두 번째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의 모든 친구들이 정말 하나님을 잘 믿고 영원히 구원받는 그런 믿음에 이르렀으면 좋겠어요. 세 번째는요, 전사님의 결혼을 위해 기도했어요. 전사님이 언제 결혼하게 될지 또 어떤 준비 과정을 거쳐야 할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했어요. 그럼 우리 내일 또다시 묵상 영상으로 만납시다. 안녕! 기억하기 뿅뿅! 첫 번째, 소리 지르는 믿음을 기억하면서 데시벨 측정기에 대고 주님을 외쳐보아요. 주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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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째, 문제를 뛰어넘는 믿음을 기억하면서 문제 뛰어넘기 허들샷 사진을 찍어보아요. 1단계 결혼! 2단계 하나님께 기쁨 되기. 아이고, 다시 해야겠다. 3단계 중고등부 부흥.